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각자의 처소마다 오셔서 임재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찬송 묵상과 말씀 나눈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나를 얽매였던 세상 근심 걱정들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방황하고 위태로운 길로 가던 우리의 발걸음을 붙드사 주님의 길로 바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찬송가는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라는 찬송입니다. 함께 이 찬송가 찬양하시고 묵상과 말씀 나눔 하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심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이 찬송은 영국의 한 목사님이 작사한 곡인데요. 이 목사님은 맹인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은 이 찬송시 외에도 많은 찬송시를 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찬송시를 쓸 때에는 진실된 마음의 기쁨, 참된 자유와 평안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찬송의 제목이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인데요. 우리가 기도하는 바로 그 시간이 정말 진실된 마음의 기쁨이 있는 시간, 참된 자유와 평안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께서는 기도하는 그 시간을 오늘의 찬송 가사처럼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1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송가 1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여 살다가 불행에 빠져가다가 슬픔에 빠져가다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비로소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 가장 큰 위로를 얻고 즐거움을 얻은 적이 있으십니까? 적어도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요즘에도 지금도 그런 시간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쳐가면서 기도하는 그 시간, 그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리고 계신가요? 세상은 정말 이 찬송가 2절의 가사처럼 광야 같습니다. 찬송가 364장의 2절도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광야의 시간을 보냅니다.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에서 헤매지 않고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는 때때로 방황도 하고 때때로 위태한 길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방황하게 되고 그러다 결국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를 주님께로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으로 주님 앞으로 다시 나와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귀한 시간임을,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느끼기를 원하십니다.
이 찬송가의 3절도 같이 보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이 가사처럼 주님은 나의 죄가 커도 방황이 길었어도 그래서 마음에 찔림이 있고 죄책감이 있고 괴로워도 결국 주님께 나와서 뉘우치는 마음을 드리면 나의 마음속 깊은 것까지 숨김없이 다 아뢰이면 용서의 복과 회복의 복을 주십니다. 그런 새 은혜로 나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쩌다 한번 새로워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래야 오늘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갈 힘을 얻고 그래야 오늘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곧 기도는 끊어져서는 안 되는 우리의 호흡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체들은 숨을 쉬며 호흡하며 살아갑니다. 사람은 3분 이상 호흡이 끊어지면 생명에 치명적인 위협이 된다고 합니다. 3분이라는 짧은 시간만이라도 호흡이 없으면 우리의 생명은 위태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호흡도, 우리의 영혼의 호흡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육신의 호흡이 한순간도 쉴 수 없듯이 우리 영혼의 호흡 역시 한순간도 쉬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일도 하지 말고 계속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기도의 거룩한 습관을 매일 유지하고 매 순간 주님을 생각하고 있으라는 말입니다. 매 순간 기도하는 것처럼 주님과 대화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나아가서 기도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우선순위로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기도는 자주 잊혀지거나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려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도라는 이 호흡을 쉬지 않으셨습니다.
이 찬송가 4절의 가사처럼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찬송가 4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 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누가복음 5장 15절에서 16절을 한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5절 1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간질병을 앓고 있던 사람을 고쳐주신 이후에 수많은 인파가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거기에서 물러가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도 혼자 물러가셔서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이 하나의 구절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기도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원문으로 읽어보면 예수님은 이 행동을 반복적으로 항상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번역문은 간단한 시제를 사용해서 과거에 한 번쯤 이렇게 행동하셨다라는 걸로 읽혀지기가 쉽지만 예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항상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몸을 피해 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원문을 시제를 따져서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매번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가 됩니다. 예수님께 인파가 몰리는 날들은 정말로 많이 많이 많은 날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루 종일 말씀을 전하셨고 사람들을 만나시면서 바쁜 나날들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항상 기도를 위한 시간을 마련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 기도란 습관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런 구절들은 사복음서에서 종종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몇 개를 말씀드리면 마태복음 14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마치셨을 때에도 제자들을 먼저 가게 하시고 산에 혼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고, 마가복음 1장에서는 아주 바쁜 날을 보내시고 다음 날도 아주 바쁠 것을 아시고 아침에 더욱 일찍 일어나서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누가복음 6장에서는 12 제자들을 세우시기 전에 산으로 가셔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잡혀가시기 전까지도 최악의 상황과 가장 큰 괴로움 속에서도 예수님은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 생활은, 기도는 예수님의 삶에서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를 위한 사역으로 바쁜 와중에도, 다른 것도 아니라 아버지를 위한 사역으로 바쁜 와중에도 미루거나 게을리하지 않으셨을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24시간이라는 시간 속에서 여러 가지 활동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 기도 생활이 나의 삶 속에서 얼마나 큰 우선순위를 차지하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나의 삶 속에 기도가 우선순위에 와 있는지, 아니면 내가 해야 할 일들과 하고 싶은 일들을 다 끝내고서야 남는 그런 시간을 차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호흡이라고 말하는 것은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한다는 뜻도 있지만 그 외에도 기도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뜻합니다. 기도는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하기 싫고 감사가 없기 때문에, 깨어있지 못하고 세상 즐거움에 취해서 잠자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든 생활에서, 모든 생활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되 지금보다 더욱 힘써서 기도해야 합니다. 겨우 간신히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더욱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기도 생활을 하기 원합니다. 지금 나에게 기도할 힘이 없고 기도의 밑천이 다 떨어졌다면 성령님께 구하면 됩니다. 성령님께 부탁하면 됩니다. 기도의 가닥이 잡히지 않고 마음의 안정이 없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 그렇게 될 때를 위해 주님은 성령을 통한 간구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성령님께 부탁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에 밑천이 떨어졌습니다. 기도의 가닥조차도 잡히지가 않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과 간구의 제목을 아시오니 나의 대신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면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에 우리의 염려를 대신 짊어지시고 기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안 나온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다가 아니라 성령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완전히 맡겨드리고 기도를 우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내일 모레, 또 그 내일, 내일, 내일도 말입니다. 요즘 나의 신앙생활에 힘이 없으십니까? 어떠한 벽이 생기셨습니까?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으십니까? 관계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나의 심령이 어둡습니까? 해결하기 힘든 문제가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할 의지와 능력을 잃으셨습니까? 포기하고 싶습니까? 절망 가운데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욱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본보기를 보여주신 것처럼 기도를 통해 능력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아시고 슬픔에 가득 차 계셨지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시며 괴로운 심정을 뜯으시며 뜯으셨지만 기도를 한 후에는 힘과 능력을 얻어 정작 잡혀가실 때에는 담대함과 굳은 의지로 나아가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큰 슬픔과 두려움에 계속해서 쌓여만 계셨다면 그 책임을 다하시기 너무너무 어려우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자들을 직접 찾아가셨음은 물론 제자들의 안전까지도 책임져 주셨습니다. 게다가 베드로 때문에 뜯겨진 하인의 귀까지 치유해 주십니다. 이 모든 힘과 능력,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굳은 의지와 참된 순종은 모두 기도를 통해 얻어진 것입니다. 마귀는, 저 사단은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네가 기도하면 뭐하냐? 기도해봐야 응답이 있겠느냐? 혹은 너 기도해봤자 또 실패할 거잖아. 그런데 뭐하러 또 애써 기도하느냐? 맨날 똑같은 회개하면 죄책감도 안 드냐 하면서 우리에게 기도하기 싫은 마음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택한 백성이 밤낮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가운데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뜻대로 해결받는 역사가 우리 매일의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찬송가에 적혀있는 말씀 구절은 사실 본문 말씀과는 다른 사도행전 1장 14절의 말씀인데요. 성령 강림을 받기 전에 그 상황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즘은 예배도 기도에도 모두 모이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모여서 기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일수록 그러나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가 있을수록 더 힘든 상황일수록 우리는 더욱 기도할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을 다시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